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내신 4등급 학생인데 모의고사와 서류에 따라서 어떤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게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A, B, C, D, E라는 상황은 이제 3월달 전략 상담을 했었던 친구들이고요. 그쪽의 상황을 조금 보면은 A 학생은 내신 4.5등급이고 B 학생은 4.1, C 학생은 4.6, D 학생은 4.3, E 학생은 4.9등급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A 학생은 모의고사 성적이 국어가 5등급, 수학이 5등급, 영어가 4등급, 생윤이 4등급, 사문이 5등급. 서류는 엄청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이제 나쁘지도 않은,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는 했었던 친구예요. 근데 이제 어디로 하려고 했냐면 정치, 외교, 국제관계 뭐 이런 쪽으로 내가 이제 서류를 맞춰놨어요. 영어 성적은 괜찮았고요. 그리고 성적도 약간 올라가는 듯한 느낌의 학생이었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떤 거를 하면 좋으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국수가 5등급이면 이 두 개를 다 올리는 건 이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이 내신 4.5에서 내신을 최대한 이제 올려라. 그러니까 올리는 거를 전체 등급, 여기가 이제 국수영사의 등급이거든요. 그거를 한 4.2 정도까지, 4.2 초반까지만 올리면은 여튼간에 교과든 종합이든 한번 해볼 수 있는 정도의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 친구가 1학년 성적보다 2학년 성적이 좋아요. 막 2학년 때 막 2등급짜리도 있고 3등급짜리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 과목별로. 그래서 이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대학들한테 유리한 친구예요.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대학이란 거는 뭐 교과별 12과목, 예를 들어서 서울여대가 이제 국어 3개, 수학 3개, 영어 3개, 탐구 3개 해서 12과목을 선발하고, 덕성여대는 3개 교과별 4과목, 한성대도 교과별 3과목, 이런 식으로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3학년 1학기에 내가 내신을 올리면 그런 대학들한테 이제 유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친구가 이제 3학년 1학기를 엄청나게 높인다고 한들 그쪽에 말했었던, 지금 말했던 대학이 안전하진 않습니다. 상향으로 지원을 할까 말까를 이제 고민해야 되는 거고, 그 턴보다 아래에 있는 경기도 소재 대학들 정도에서 안전한 대학들이 이제 나오겠죠. 그래서 그 경기도 소재에서 안전을 잡으면서 <clears throat> 12과목, 16과목짜리의 대학들의 인서울의 대학을 상향을 할 거냐, 아니면은 종합으로 상향을 할 거냐 정도가 이 친구가 해야 될 상황이에요. 근데 정치, 외교, 국제관계가 이제 수도권에서는 다 높은 대학들만 있습니다. 저 학과를 갖고 있는 대학들은 다 높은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신을 4.2, 4.3까지 올린다고 한들 정치, 외교나 국제관계 쪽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럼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그러니까 영어 성적이 높으니까 영어 영문 쪽으로 쓰는 방법도 있죠. 근데 영어 영문도 기본적으로 영어 영문을 쓰는 친구들이 이제 정치, 외교, 국제관계를 하면서 영어 영문을 많이 쓰긴 하는데, 이것도 이제 뭔가 준비를 잘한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뭐 이 친구도 영어 영문 쪽으로 쓰는 방법도 있지 하겠지만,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제 국제 관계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다른 어문 쪽, 그러니까 영어 영문이 아닌 다른 어문 있잖아요. 뭐 중국어도 있고 일본어도 있고, 근데 영어, 중국어, 일본어는 그래도 이제 학생들이 많이 준비해 놓은 어문이란 말이에요. 그거보다 조금 덜 준비하는 어문이 이제 독일어, 뭐 프랑스어, 그리고 아랍어, 중동 막 이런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랍, 중동 뭐 요런 쪽, 그리고 독일, 프랑스 이런 거는 영어, 일본어, 중국어보다는 조금 덜 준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쟁자를 조금 덜 이렇게 경쟁을 조금 덜 할 학과들로 이제 하려고 했었고, 이 친구는. 그리고 외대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어문들이 소수어라고 하죠. 그런 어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3학년은 이제 그런 식으로 조금 맞춰서 뭐 외대나 외대 정도에서 이제 종합전형에서 이제 소신껏 한번 지원해보고, 그리고 뭐 명지대, 뭐 아랍 지역학과 막 이런 쪽에서 내가 한번 지원해보고, 단천에서 뭐 포르투갈도 있고요. 포르투갈, 브라질, 중동, 그리고 몽골, 뭐 스페인 막 이런 쪽의 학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쪽 라인으로 이제 학생들이 많이 준비하지 않는 쪽으로 3학년을 조금 이제 수정해가지고 하는 방식. 그러니까 경기권 라인에서 나름대로 교과의 안전을 잡으면서 인서울에서 교과의 상향을 할까, 혹은 서류 전형, 종합 전형으로 이제 상향 지원 전략을 해야 될까를 고민해야 될 학생이 이제 A 학생이었고, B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A랑 완전히 반대예요. B는 1학년 성적은 되게 좋아요. 1학년은 되게 좋았는데 2학년부터 이제 공부를 이제 안 하게 된 케이스인 거예요. 그래서 전체 등급은 국수영사의 전체 등급 4.1등급이었고, 모의고사는 영어랑 이제 뭐 윤사 이거는 이제 잘 나왔고, 국어 수학은 이제 5등급이었고 사문도 5등급이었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서류도 좋지가 않아요. 그럼 얘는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교과예요. 교과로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1학년 때는 좋으니까 2학년 때 완전 폭망했으니까 이 친구는 이제 3학년만 잘 버티면, 그러니까 3학년을 버틴다라는 게 이게 그 교과별 세 과목 들어가는 대학들 있잖아요. 아까 말했듯이 뭐 서울여대, 한성대, 서경대 뭐 요런 식의 이제 애들, 그러니까 인서울에서는 그런 정도에서 하려고 하면 3학년 1학기만 버티면 된다. 3학년 1학기는 이제 버텨주면은 그 정도는 이제 지원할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은 여기서 3학년 1학기를 이 친구가 못하면 이제 경기도 소재로 가는 거죠. 경기도 소재에서 이제 9과목, 12과목 반영하는 대학들이 뭐 한신대, 뭐 평택대, 협성대, 안양대, 뭐 신한대, 대진대 막 이런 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라인 정도까지도 어쩌다 보면 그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어쩌다 보면 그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튼 내신 4.1등급에서 여기서 올라가면은 이제 선택적으로 반영하지 않는 대학에서도 내가 내신이 뭐 여기서 4.1이 아니라 뭐 3.8, 3.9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강남대 정도가 이제 교과에 최저가 없는 정도가 이제 잡힐 테고, 그리고 이제 4.1등급으로 내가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뭐 지거국 라인에서 뭐 강원대 뭐 이런 대학도 내가 지원할 수 있고, 상명대 천안은 뭐 최저 기준 거의 2합 10이니까 최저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 라인 정도를 일단은 잡으면서 인서울의 대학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래도 영어 탐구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이 친구가 지금 12과목 반영하는 대학 라인이 거의 여대급이거든요. 그 이상은 여대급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이상은 이제 12과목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과목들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전교과를 반영하는 쪽의 대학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최저 기준이 이제 이 뭐 영어 탐구가 이제 5니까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숭실대가 2합 4죠. 그럼 요런 쪽에서 이제 내가 최저 기준을 빡빡하게 하면서 뭔가 상향을 하는, 그러니까 지금 4.1등급이지만 얘를 좀 올려가지고 얘를 뭐 3.8이나 3.7이나 뭐 이 정도로 만든다고 하면은 뭐 어렵긴 하겠지만 여튼간에 그렇게 지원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가천대라는 대학이 이제 4학기를 반영하잖아요. 그러니까 상위 4학기를 반영하고 제일 잘한 학기를 40, 그 다음 잘한 건 30, 그 다음 20, 10 이렇게 제일 못한 거는 안 반영하고. 그러면은 이 친구는 1학년 때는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는 괜찮으니까 2학년 중에서 한 학기를 완전 버리고 2학년에 한 학기를 10%로만 반영할 수 있는 거죠. 내가 3학년 성적이 잘 나왔다고 하면. 그래서 B 학생은 여튼간에 내신에 엄청나게 집중을 하면서 이제 그 국어, 수학, 탐구에 이제 버리고 이 두 개로 최저 기준 맞추면서 이제 해야 되는 거고, C 학생 같은 경우는 내신이 4.6등급이었고 국어가 4등급, 수학 미적이 4등급, 영어 5등급, 화학 생명이 6등급인데 뭐 서류는 이제 쓸만한 서류는 아니었고요. 그러면 이 친구는 국어 4에 수학 4죠. 우리가 이제 약술형 논술 대학들이 있죠. 약술형 논술의 대학들은 기본적으로 국수가 3, 4등급 학생들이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가 3등급이거나 4등급, 수학이 3등급이나 4등급, 이 정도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하면은 이기고 지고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뒤쪽은 잘 못했으니까 요 두 개에서 뭔가 승부를 보는 약술형 논술에 뭐 가천대든 서경대든 삼육대든 뭐 요런 식 라인, 그리고 이제 고대 세종, 홍대 세종, 이제 요 정도를 약술형 논술을 일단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근데 그건 이제 지금 국어 4, 수학 4가 나왔으니까 약술형 논술을 생각하는 거지. 이게 6평, 9평에서 막 국어, 수학이 막 5등급, 5등급 나면 일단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의 특징은 이제 학생의 의지가 상당히 이제 충만한 거예요. 아, 저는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래서 근데 영어에 대한 좀 부담감은 있었어. 그래서 약술형 논술 자체가 이제 영어가 안 들어가죠. 옛날에 적성고사는 이제 영어가 들어가는 대학들, 뭐 국수영, 뭐 수영, 국영 막 이런 식으로 영어가 들어갔었는데 약술형 논술이 되면서 영어가 빠지면서 국어 수학 시험으로 이제 바뀐 거라서 일단 거기에 좀 집중하고, 영어가 5등급이면 이 영어를 이제 스트레스 받아서 막 3등급까지 올리는 거는 엄청나게 그래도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다른 건 잘할 자신 있는데 영어는 못하겠다. 그럼 영어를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영어를 덜 반영한 대학을 지원하면 돼요. 그게 뭔 말이냐면 상명대나 명지대는 영어의 환산 점수가 거의 막 5등급까지를 되게 높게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명대는 5등급까지 거의 90점을 주고, 뭐 명지대는 90까지는 안 주지만 여튼간에 영어 5등급까지를 크게 불리함이 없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상명대랑 명지대고, 그리고 이제 외대의 그 이과, 외대 이과는, 외대 이과나 에리카 같은 경우는 영어의 이 등급 간의 환산 점수가 엄청나게 적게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어가 불편하면은 영어 그냥 5등급만 맞아라. 그냥 국어, 수학, 탐구만 일단은 열심히 해서 그냥 그 대학 위주로 뭔가를 지원 전략을 세워라. 이제 이렇게 말했던 친구여서 일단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하나만 해라. 탐구 하나까지만 하면은 어느 대학이 나오냐면 상명대랑 명지대가 나와요. 그러니까 영어를 좀 덜 반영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리고 이제 영어를 덜 반영한 대학이 이제 요 네 과목 반영한 대학 중에 또 이제 수원대라는 대학이 있어요. 그래서 뭐 대략 그 정도 라인 정도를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거고, 외대나 에리카는 탐구가 평균이 들어갑니다. 이제 그런 그쪽을 생각하려면 탐구 두 개를 해야 되는 건데, 여튼간에 일단은 요 네 개, 그러니까 네 개도 아니에요. 영어는 일단 빼고 국어, 수학, 탐구 하나에만 집중하다가 이 정도가 같이 올라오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탐구를 두 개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식으로 말했었던 친구가 C 학생이었고, D 학생 같은 경우에는 내신 4.3등급이었고 국어가 3등급, 수학이 5등급, 영어가 4등급, 뭐 윤사 3등급, 생윤 4등급, 그리고 이제 서류는 좋지 않았고요. 수학에 대한 두려움이 이제 많이 컸었던 이제 여학생이었는데, 수학이 5등급 나왔기 때문에 내가 정시로 못 가겠다, 이제 이 생각이 조금 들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수학을 덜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죠. 그러니까 수학을 덜 반영한 정시 대학은 여대에서는 이제 뭐 서울여대는 아싸리 수학을 뺄 수가 있는 거고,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도 수학을 되게 적게 반영할 수가 있는 대학이고, 그리고 한성대도 상상연 인재학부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10%를 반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삼육대도 수학을 선택적으로 10%를 반영할 수 있는 대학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문이과 통합에서 내가 이제 수학이 5등급이 나왔다라는 거는 문이과 통합 전에 수학이 3등급 나왔다는 거랑 거의 비슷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점수 자체가 내려와서 등급 자체가 내려와서 내가 수학을 되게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만 못한 게 아니라 다른 이제 문과 학생들도 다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문이과 통합에 문과 학생이 수학 3등급 나오는 게 되게 어려워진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한테 이제 그렇게 아니다. 여튼간 뭐 그러니까 수학을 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못한 건 아니니까 일단 정시에 좀 집중을 해라라고 했고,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은 당연히 정시를 갈 성적이지만 이제 재수생이 들어와서 저 점수가 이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교과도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최저 기준 맞춰서 뭔가 어찌어찌 뭔가 해야 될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내신 4.3이면은 이 친구가 이제 3학년 1학기까지 하면 뭐 4점대 초반, 어쩌다 보면 3점대 후반까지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교과에서 3점대 후반이 인서울을 쓸 수 있냐? 당연히 없죠. 그러니까 일단은 내신으로는 쓸 수가 없는데, 내신으로 쓸 수 없다라는 거는 입학처에서 발표하는 최종 평균보다는 낮을 거예요. 근데 그 평균이 막 3.3, 3.2, 2.7 이래도 막 3점대 후반, 4점대 초중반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은 이 친구한테는 이제 교과의 상향을 이제 그런 식으로 쓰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성적이 국어, 영어 탐구가 저 정도로 이제 뭔가 유지가 잘 되어 있으면 정시까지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가 일단 D 학생이고, E 학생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거의 이제 5등급에 가깝죠. 그리고 수학만 잘해요. 그러니까 국어 못하고 수학 잘하고 영어 탐구 다 못하고 서류 안 좋고 수학만 잘한다. 그럼 이 친구는 뭐 해야 되냐? 수학이 2등급이면 약술형 논술이 아니라 일단은 논술을 가야 되는 거죠. 근데 논술이 너무 위험하죠. 논술만을 우리가 바라보는 게 상당히 위험한데, 근데 4.9등급으로 내가 서류 안 좋고 내신이 이건데 그럼 교과를 쓸 거냐? 그것도 아니죠. 왜냐하면은 이 내신 4.9로 수도권 대학도 쓰기가 만만치가 않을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약술형 논술에서 수학만 보는 대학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논술은 조금 그러니까 그 모의고사 2등급이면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근데 그게 이제 막 경쟁률이 막 30대, 40대, 뭐 50대 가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막 거의 될 것 같다 막 이런 식으로는 생각을 하기는 어렵고, 근데 이제 우리가 고대세종이나 홍대세종이나 아니면은 한국공학대나 이런 대학들 정도에서는 아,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길 확률이 높지 않을까. 야, 수학이 2등급인데 고대세종이나 홍대세종이나 공학대를 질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럼 거기서 3개를 쓰는 방법도 있고, 그 중에서 2개를 쓰면서 4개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논술이라고 생각하는 뭐 국숭세단이나 아니면은 뭐 광운대나 막 이런 라인 정도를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종대의 논술을 쓰거나 숭실대 논술을 쓰거나 광운대 논술을 쓰거나 단국대 논술을 쓰거나 대략 이런 식의 뭔가 논술도 쓰지만 그런 거에서는 뭔가 큰 기대는 안 하는 거죠. 아, 됐으면 좋겠는데 뭐 대체적으로 막 경쟁률이 막 30대 1이니까 3% 되는 거잖아요. 97% 떨어지고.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여튼간 3% 되는 거니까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하는 건데, 고대세종과 홍대세종 같은 경우에는 수능 이후에 이제 약술형 논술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고대세종이랑 그러니까 홍대세종은 좀 덜하지만 고대세종 같은 경우에는 수능 전과 후에 이제 온도 차이가 엄청나게 큰 대학이에요. 수능 전에는 아, 고대세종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수능 이후에는 정시 상담할 때는 고대세종을 엄청나게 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수시의 약술형 논술로 간 학생과 정시로 고대세종을 간 학생의 학력 수준 차이는 엄청나게 큰 거로 보여요. 그래서 이럴 때 고대세종이랑 홍대세종 같은 거를 이제 내신, 그러니까 모의고사 3등급 정도가 지원하면은 거의 이제 붙을 확률이 높아진다. 50% 이상은 높아져요. 그러니까 홍대세종 거의 막 7, 80%가 될 수도 있고, 고대세종 같은 경우는 거의 50% 이상 정도는 붙는 경우를 많이 봐서 일단 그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진짜 생각하는 그쪽의 라인을 잡고, 그리고 이제 수학을 잘하니까 그냥 수영탐 대학을 가는 거죠. 수학에 영어에 탐구, 일단은 이제 그거는 이제 경기도 소재부터 나올 테고, 수원대학 대학부터 이제 나올 테고, 그럼 이제 두 과목 라인에서 뭐 건대 글로컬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저 라인 정도, 그러니까 여기서는 정시랑 약술형 논술, 약술형 논술 플러스 수리 논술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를 이제 잡고 가면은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논술이랑 정시하면 뭔가 되게 그러니까 야, 너무 좀 그런 거 아니야, 전략이 별로인 거 아니야. 근데 수학 2등급에 영어 4등급에 지구가 4등급이잖아요. 그래서 세 과목은 이제 버티고 있잖아요. 2, 4, 4니까. 그러면은 국어 버리고 화학 버리고, 그러니까 수학이랑 영어랑 탐구 요거 해가지고 이 세 과목 쪽에서 뭔가 승부를 보는, 이 세 과목 쪽에서 승부를 보면은 한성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어가 10%를 이제 선택적으로 반영할 수가 있으니까 수원대도 이제 세 과목 전형, 일반적인 1, 2가 있으니까 2 전형으로 쓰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식, 아니면 건대 글로벌은 두 과목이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이제 지원 전략을 세우면 여튼간 뒤는 있으니까. 근데 그건 내신 4.9라고 해서 내가 4.9의 교과를 쓰는 건 좀 아니잖아요. 왜냐면 내가 이 상황인데 내가 수학을 이렇게 잘하고 있고 영어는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여튼간에 이 세 개를 내가 올리면 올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내가 세 과목 전형에서 안전하게 쓰고 네 과목 반영하는 대학에서 뭐 소신껏 쓰겠다 뭐 이런 식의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신이 4등급이어도 우리가 내신 4등급인데 교과가 좋아요, 그러니까 수시가 좋아요, 정시가 좋아요, 교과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그거는 상황마다 다른 겁니다. 이 학생의 서류가 좋으면 종합 쓸 수도 있는 거고, 내 내신 4점대 중반인데 서류가 안 좋으면 종합을 못 쓰는 거예요. 종합 전형이 교과 전형보다 내신이 낮기 때문에 종합이 훨씬 더 안전해 보이긴 하지만 종합도 서류, 그러니까 내 생활 기록도가 쓸 정도가 되냐 안 되냐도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내가 내신이랑 모의고사랑 이렇게 봤을 때 그래도 여튼간에 이렇게 뭐 특이한 상황이 있으면 수리논술 뭐 이런 상황이 있으면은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딱 교과, 어떤 친구 딱 교과로만 이제 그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친구도 있고, 누군가는 딱 이제 수리논술로만 이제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그 일괄적으로 야 2등급이면 이게 좋다, 2등급이면 요게 좋다라는 건 없다. 그래서 요 내가 A, B, C, D, E 학생 중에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고 전략을 세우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내신 4등급에 따른 수시 정시 지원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